지금 11시 17분이네요. 네. 내일이 수강 신청 날이라 한번 시간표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아침은 없는 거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다 삭제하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됐군요.
10 minutes later.
방금 일어났는데 이제 들어가야겠네요.
네, 여러분 캠 키시고 그래서 안 키신 분 2번 캠 키시고, 안 키시면 감점을 부여하겠습니다. 네.
9시?
배드민턴 동아리 이럴 거야.
그건 그 인문관 쪽 서말에 붙이면 될 것 같아.
아, 거기 그 밑에 초록색.
맞아, 맞아. 그 게시판에 붙이면 될 것 같고, 또 나머지 하나는 그 우리 학당 거기에다가 붙이자.